안녕하세요. 동아리를 부탁해 김보혜입니다. 오늘도 용산구에 있는 최고의 동아리가 저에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궁금합니다. 피디님 빨리 주시죠. 자,
아이들에게 창의력과 상상력을 가져다주고 우리 어른들에게도 많은 흥미와 감성을 전달하는 동화구연의 매력, 아직 모르시는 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신청했습니다. 오셔서 눈을 크게 뜨고 봐주세요.
옹기종기 모여 계시는데요. 일단 안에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먼저 우리 동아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용산구청 내에 동화구연가를 모집한다는 그런 공고가 있었어요. 근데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삼 개월간 거기서 교육을 받고 직접 시험도 보고요. 네, 그래서 동화구연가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이 함께 모였는데 그중에서 정말 동화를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함께 모여서 만든 동아리입니다.
오. 우리 동아리 정말 사랑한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 이 중에서 이 동아리를 가입하게 된 계기가 좀 특별하신 분이 계시나요?
네, 예.
글쎄, 저는 세 아이의 할머니예요.
어, 네네.
손주가 셋이라 남자애들만 있어서 다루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네.
근데 놀아줄 방법을 모르겠더라고요.
아, 음, 네.
그래서 여기 동화구연에 와서 이걸 배우면 좋은 할머니가 될까 그러고 배웠어요.
와, 그럼 손주들의 반응은 어떻던가요?
네. 집에서는 이걸 해봤더니 별로 반응이 없어요. <laughs>
어, 실제로 가서 하는 것처럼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여기 선생님이 실제로 <laughs> 하시는 것처럼 보여주실 거예요.
네. 네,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네.
깜짝 놀라 돌아보니 지체 많은 호랑이가 입을 쩍 벌리고 있는 거야. 어흥! 호랑이가 와락 달려들더니 소금 장수와 나귀를 한 입에 홀랑 삼켜버리지 뭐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호랑이 살려! 이 부분 한번 리포터님께서 해보시겠어요?
아, 저요? 제가요?
네. 네.
<laughs>
리포터님, 예쁜 호랑이가 계세요.
와, 오, 이런 머리띠도 있네요. 네, 제가 그럼.
네, 우리가 사용하는 소품이에요.
어휴.
아, 너무 예뻐요.
어머, 너무 어울려요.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호랑이 살려.
너무 잘하셨어요.
와, 어, 저 정말 여기 동아리 들어오고 싶은데요.
네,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와, 아, 너무 매력이 많은 동아리 같아요.
네, 들어오세요.
음, 다음 주에 실습 나가시는 선생님은 누구세요?
나경
선생님이요.
나경 선생님.
오나경 선생님.
아, 선생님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실습에 임하세요?
음, 해보셨던 것처럼 목소리 변조를 하면서 어, 내가 저 책 속의 주인공처럼 느끼게끔 아이들을 해주는 게 저도 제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그러면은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실습 잘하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네.
예, 오늘 준비 많이 하셨어요?
네, 준비는 많이 했는데요. 어, 옷이 떨려서 어떻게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오늘 또 비가 와서 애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인사해봐요. 안녕하세요. 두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볼 거예요.
아이고, 심심해서 죽을 뻔했.
만들까? 무얼 만들까?
어? 여기 앞에?
동화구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이 동아리 활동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태양 어린이집이라고 아기들만 있는 데를 갔었어요.
음, 네.
근데 우리가 그 이삼십 분 동안 끝내고 나올 때 할머니랑 선생님이랑 가지 말라고 울면서 쫓아나왔어요.
뭐 처음 본 애들이요?
예. 그래서 우리 그때 그 감동이 지금도 너무 행복해요.
아, 처음 본 애들이 그만큼 정이 들었나 봐요.
예, 난 이걸 자랑하고 싶어요.
어, 아, 자랑 잘하셨어요.
<laughs> 네.
<laughs> 이런 건 자랑해야 돼요.
예, 그 동화구연을 하면서 그, 그것 때문에도 더 보람을 느끼고 행복했었어요.
아, 음. 앞으로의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작년에 보육원에서 아이들을 수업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수업을 다 마치고 나서 저와 같이 했던 선생님이랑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 계속 이 아이들에게 즐거운 동화와 여러 가지 손유희, 그다음에 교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즐거움을, 행복함을 더 주자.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에서 그런 생각을 해서 저희가 자원봉사로 매주 한 번씩 방문해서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은 일 년, 이 년이지만 앞으로 정말 십 년, 이십 년 계속 그 아이들에게 동화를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앞으로도 이 따뜻한 마음 오래오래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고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Good! Good!
네.
Very good!